우리 오늘은 창세기 42장을 같이 통독하겠습니다. 창세기 42장의 내용을 보면 가나안 땅에 기근이 들자 베냐미를 제외한 야곱의 아들들은 양식을 구하러 애굽으로 갔습니다. 요셉 앞에 이제 엎드려 절을 합니다. 요셉은 그들이 형들임을 단번에 알아차렸지만 정탄꾼으로 몰아서 세웠습니다. 그들의 해명을 들은 요셉은 시온을 볼모로 삼아 막내인 베냐민을 데려옴으로써 그들의 말을 입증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창세기 42장을 우리 같이 통독하겠습니다. 그때 야곱이 애굽에 곡식이 있음을 보고 아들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서로 바라보고만 있느냐 야곱이 또 이르되 내가 들은즉 저 애굽에 곡식이 있다 하니 너희는 그리로 가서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사오라 그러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니라 하매 요셉이 형열 사람이 애굽에서 곡식을 사려고 내려갔으나 야곱이 요셉이 아우 베냐민은 그의 형들과 함께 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의 생각에 재난이 그에게 미칠까 두려워 함이었더라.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양식사를 간자 중에 있으니 가나한 땅에 기근이 있습니다. 때 요셉이 나라의 총리로서 그땅 모든 백성에게 곡식을 팔더니 요셉의 형들이 와서 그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며 요셉이 보고 형들인 줄 아나 모르는 체하고 엄한 소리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디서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곡물을 사려고 가나한에서 왔나이다. 요셉은 그의 형들을 알아보았으나 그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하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대하여 꾼 꿈을 생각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정탄꾼들이라 이 나라의 틈을 엿보려고 왔느니라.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아니니이다. 당신의 종들은 곡물을 사러 왔나이다. 우리는 다한 사람의 아들들로서 확실한 자들이니 당신의 종들은 정탄꾼이 아니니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아니라 너희가 이 나라의 틈을 엿보러 왔느니라. 그들이 이르되 당신의 종 우리들은 열두 형제로서 가나안 땅한 사람의 아들들이라 막내 아들은 오늘 아버지와 함께 있고 또 하나는 없어졌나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정탐꾼들이라 한 말이 이것이니라 너희는 이같이하여 너희 진실함을 증명할 것이라 바로의 생명으로 맹세하노니 너희 막내 아우가 여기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여기서 나가지 못하리라 너희 중 하나를 보내어 너희 아우를 데려오게 하고. 너희는 같이 어 있으라. 내가 너희의 말을 시험하여 너희 중에 진실이 있는지 보리라. 바로의 생명으로 맹세하노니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는 과연 정탄꾼이니라 하고 그들을 다 함께 삼일을 가두었더라. 사흘 만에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노니 너희는 이같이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너희가 확실한 자들이면 너희 형제 중한 사람만 그곳에 갇히게 하고 너희는 곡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 집안의 굶주림을 구하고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리고 라 그러면 너희 말이 진실함이 되고 너희가 죽지 않냐리라니 그들이 그대로 하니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그가 우리에게 애걸할 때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않냐 했으므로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하도다 루벤이 그들에게 대답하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그 아이에 대하여 죄를 짓지 말라고 하지 않냐 했더냐 그래도 너희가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의 핏값을 치르게 되었도다 하니 그들 사이에 통역을 세웠으므로 그들은 요셉이 듣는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요셉이 그들을 떠나가서 울고 다시 돌아와서 그들과 말하다가 그들 중에서 시몬을 끌어내어 그들이 눈 앞에서 결박하고 명하여 국물을 그 그릇에 채우게 하고 각 사람의 돈은 그의 자루에 도로 넣게 하고 또길 양식을 그들에게 주게 하니 그대로 행하였더라. 그들이 곡식을 나귀에 싣고 그곳을 떠났더니 한 사람이 여관에서 나귀에게 먹이를 주려고 자루를 풀고 본즉 그 돈이 자루 아귀에 있는지라 그가 그 형제에게 말하되 내 돈을 도로 넣었도다 보라 자루 속에 있도다 이에 그들이 혼이 나서 떨며 서로 돌아보며 말하되 하나님이 어찌하여 이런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는가 하고 그들이 가나 땅에 돌아와 그들이 아버지 야곱에게 이르러 그들이 당한 일을 자세히 알리어 아래되 그 땅의 주인인 그 사람이 엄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우리를 그 땅에 대한 정탐꾼으로 여기기로 우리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는 확실한 자들이요 정탐꾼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 아버지 아들 열두 형제로서 하나는 없어지고, 막내는 오늘 우리 아버지께 함께 가나안 땅에 있나이다 했더니, 그 땅의 주인이 그 사람이 우리에게 이르되 "내가 이같이 하여 너희가 확실한 자들임을 알리니, 너희 형제 중에 하나를 내게 두고 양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 집안의 굶주림을 구하고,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러면 너희가 정당꾼이 아니요, 확실한 자들임을 내가 알고, 너희 형제를 너희에게 돌리리니, 너희가 이 나라에서 무역하리라 하더이다" 하고. 각기 자료를 섞어 본즉각 사람이 돈 뭉치가 그자루 속에 있는지라 그들과 그들의 아버지가 돈 뭉치를 보고 다 두려워하더니 그들의 아버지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에게 내 자식들을 잃게 하도다 요셉도 없어졌고 시므온도 없어졌거늘 베냐민을 또 빼앗아 가고자 하니 이는 다 나를 해롭게 하미로다. 루벤이 그의 아버지에게 말하이르되, "내가 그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오지 않냐?" 하거든, "내 열두 아들을 죽이소서, 그를 내 손에 맡기소서, 내가 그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리이다." 야곱이르되, "내 아들은 너희와 함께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의 형은 죽고 그만 남았으니라. 만일 너희가 가는 길에서 재난이 그에게 미치면, 너희가 내흰 머리를 슬퍼하며 스울로 내려가게 함이 되리라." 오늘 장색이 42장을 우리가 같이 통독했습니다. 상세기 42장을 통해서 극심한 영적 기근 속에서도 우리에게 주어진 복된 경고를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까? 혹 우리에게 복된 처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서로 감옥만 하는 어리석음을 범하고 있지는 않은지요? 하나님이 완전한 계획 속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자리에 서기를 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소망으로 영광을 차지한 요셉과 악행과 교만의 자리에서 나자짐을 당한 요셉의 형들 중 여러분들이 위치는 지금 어디가 되겠습니까? 죄의 깨달음 그 자체가 우리에게 허락된 큰 축복 중 하나임을 기억하고 있습니까? 우리 안에 여전히 남아있는 죄의 발견을 위한 기도의 시간은 얼마나 되고 있습니까? 어떤 사람이 여러분들에게 심한 잘못을 저질렀을때 여러분들은 진정 복수를 하겠습니까? 아니면 그 그분에 대한 하나님의 돈은 무엇인지 한번 우리가 어, 묵상해보는 시간이 되기를 오늘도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